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이제 팔월이 지났어요. 뜨거운 여름이 지나가요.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 어, 오늘은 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관련된 내용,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가나안 영구 이주 이렇게 그런데 야살의 책을 기준하면 이 차 이주가 돼요. 칠십오 세는 가나안 이 차 이주가 돼요. 창세기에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천팔백칠십일 년, 천팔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나서 하란에 살고 있는 친척 아비, 데라 친척들을 떠나서 그때 당시에 하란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백사십오 세로, 백사십오 세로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친척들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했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잘못 이해하면 아비 데라가 사망한 이후라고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가나안 이주했을 것으로 오해할 수 있다. 아비 데라가 백사십오 세로 아직 생존하고 있는 그 시-, 시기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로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포함해서 그 이후로 하란으로 다시 돌아가서 하란을 방문한 기록은 없고, 아비가, 아비 데라가 백칠십삼 세에, 아비 데라가 백칠십삼 세에 둘째 아들, 둘째 아들 나홀, 나홀이 백삼십오 세, 요 나이에 아브라함을 방문했다. 백삼 세, 아브라함을 백삼 세 때, 어, 가나안으로 방문했다. 이때가 이삭이 삼 세로 젖되는 날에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참석한 기록이 야살의 책에 기록이 돼 있어요. 자, 우선 천팔백사십삼 년 기원전 천팔백사십삼 년, 자, 야살의 책 영문 번역 및 한글판, 야살의 책 한글판에는 팔레스타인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이 백삼 세 때에 이삭이 삼 세 때에 젖되는 날에 큰 잔치를 벌렸는데, 하란에 거주하는 하란에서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둘째 형 나홀, 나홀 이렇게 어, 중요한 그 위에 그 윗분들이 팔레스타인을 방문해서 이삭의 젖되는 날에 잔치에 참여했다. 그리고 또 이삭의 젖되는 그랄 왕의 아비멜렉이 참석을 했고 백오십육 세 또 예루살렘 땅에서 큰 조상, 나이 많은 아주 제일 많은 조상 셈, 노아는 사망했고 노아의 아들 셈이 사백구십삼 세로 그 손자 삼백이십팔 세 에베르하고 여러 사람들이 이삭이 삼 세에 젖되는 날에 잔치에 참여했다. 이때는 아브라함이 팔레스타인에 거주할 때예요. 그래서 야살의 책의 어, 십삼 장 일단은 일단은 좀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맨 위로 맨 위로 올라가서 맨 위로 올라가서 자, 아브라함의 이제 어, 자, 출생부터 좀 다시 좀 볼 거예요. 아브라함의 출생부터. 야살의 책의 칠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렸을 때 이제 출, 출생할 때 그 비밀이 있는데 데라가 후처를 취하여 아브라함을 출산했다. 아브라함의 어머니 데라의 장남 하란, 데라의 둘째 아들 나홀의 친모와는 다른 젊은 후처다. 후처. 후처가 되죠. 후처. 자, 야살의 책의 칠 장에 야살의 책 칠 장에 오십 절에 데라가 아내를 취했으니 그녀의 이름은 아모델로로서 고네보의 딸이었다. 데라의 후, 데라의 후처, 아브라함의 어머니예요. 아브라함의 어머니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을 때 칠십 세였고 데라가 그에게서 태어난 그 아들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 니므롯 왕의 통치 십 년 차쯤에 그 시대의 우상 숭배자 데라를 아주 높였고 데라를 아주 높였고 그와 함께 했던 모든 통치자들이 들 위에 데라를 높여 위엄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데라를 군대 장관으로 어, 등용시켜서 어, 이렇게 우대를 했어요. 자, 아브라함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서 야살의 책의 팔 장에 써 있는 걸 보면 야살의 책의 팔 장 일에 아브라함이 태어난 것은 밤이었다. 데라의 모든 종들과 니므롯 왕의 모든 현인들과 그의 마술사들이 데라의 집에 와서 먹고 마셨고 그들이 그날 밤 그와 함께 즐거워했다. 데라의 집으로부터 모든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집으로 가려고 밖으로 나갔을 때 그들이 그 밤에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기 위해서 그들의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았다. 보라, 매우 큰 별 하나가 동쪽으로부터 와서 하늘들 안에서 달리고 빠르게 움직이고 그 큰 별이 하늘들의 사방으로부터 네 개의 별들을 삼키더라. 왕의 모든 현인들과 그의 마술사들이 그 광경을 보고 놀랐다. 현명한 자들은 이 사건을 이해했고 그것의 의미를 알았다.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오직 이 별의 이 상황은, 현상은 이것은 이 밤에 데라에게서 태어난 그 아이 아브람을 가리켜서 그가 커서 자라며 열매를 맺고 번성하고 온 땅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는 그, 그런 예표 징조이며 그가 그의 후손들이 영원히 그와 그의 씨가 큰 왕들을 죽이며 그들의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징조다라고 하였다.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그 밤에 집으로 돌아갔고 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에 모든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일찍 일어나서 미리 약속된 한 집에 모였다. 야살의 책 십이 장에 오십 년이 지나고 나서 아브라함 오십 세에 아브라함이 이제 교육을 받고 다시 집으로 귀가한 아브라함을 고소한 아비 데라, 베데라가 백이십 세. 자, 왕의 화가 매우 크게 점화된 것을 보고 데라가 왕에게 말하되 나의 주시며 왕이시여 당신이 진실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데라가 왕을 속인 거를 이제 왕이 알고 나서의 그 상황이에요. 현자들이 말한 것이 옳습니다. 이에 왕이 말하되 너희 어찌 내가 이 일을 행할 수 있었느냐? 내 명령을 어기고 데라 내가 낳지 않은 아이를 내게 데리고 와서 그의 목숨값을 받아갔느냐? 아브라함의 목숨값을 대신 받아갔느냐? 이에 데라가 왕에게 대답하되 그때 나의 아들 아브라함에 대한 나의 다정한 감정이 대단하여 내가 나의 시녀의 아들을 대신해서 왕 앞에 데리고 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브라함을 죽이려고 아브라함을 데려와 어 이제 목숨값을 돈을 줄 테니까 데려와라 했는데 아브라함을 데려온 게 아니라 데라가 나의 시녀, 데라의 시녀의 아들을 아브람 대신에 속이고서 니므롯 왕에게 데리고 왔던 것입니다. 이에 니므롯 왕이 말하되 누가 이것을 내게 어, 방법을 알려줬느냐, 가르쳐줬느냐, 나에게 말하라. 내게 숨기지 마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않을 것이라. 이에 데라가 왕의 앞에서 크게 두려워하여 왕에게 말하되 이것을 나한테 가르쳐준 자, 조언한 자는 나의 큰아들 장자 하란, 팔, 사망할 때 팔십이 세요. 하란입니다. 아브람이 태어날 때 하란은 서른두 살이었습니다. 데라의 허위 증언으로 데라의 장자 큰아들 하란이 팔십이 세 화형으로 사망했다. 이제 아브람과 같이 이제 화형에 처해졌어요. 그러나 사실 하란은 그의 아버지에게 아무것도 조언하지 않았었다. 데라가 이것을 왕에게 말한 것은 왕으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함이었으니 이는 데라가 왕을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이었다. 이에 왕이 데라에게 말하되 이것을 내게 조언한 너의 아들 하란이 아브람과 함께 불 속에서 타 죽으리라. 그에게 선포한 이 죽음의 선고는 이 일을 행함으로써 왕의 뜻을 거역한 것에 대함이라 라고 하였다. 그때 하란은 아브라함의 길을 따라가는 마음이 들었으나 그가 그 마음을 자신 안에 두고 하란이 속으로 마음속으로 생각하되 보라, 이제 왕이 아브라함 오십 세 왕이 아브라함이 행한 이 일들로 인해서 아브라함을 체포 잡았고 그렇게 되리니 만일 아브라함이 니므롯 왕을 이기면 내가 그를 따를 것이요. 어, 아브라함이 이기면 아브라함을 추종할 것이고 왕이 이기면 왕을 추종할 것이라. 이렇게 기회주의적인 기회주의자예요. 야살의 책이 십이 장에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화형, 화형, 어, 용광로에 들어가 던져졌어요. 아브라함이 삼 일 밤낮 동안 그 용광로 불 가운데서 걸었고 왕의 모든 종들이 아브라함이 불 속에서 걷는 것을 보고 그들이 왕에게, 니므롯 왕에게 나가 말하되 보소서, 우리가 불 가운데서 걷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고 왔습니다. 또한 그가 입고 있는 하의는 불에 타지 않았으니 그를 묶었던 줄은 탔습니다. 라고 하였다. 니므롯 왕이 그들의 말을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이 의심하며 그것들을, 그 보고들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이에 니므롯 왕이 이 사건을 다시 확인하라며 다른 충실한 통치자들을 보냈다. 그들이 나가서 그것을 보고 왕에게 돌아와서 보고했다. 이에 왕이 그것을 보기 위해서, 직접 보기 위해서 일어나 나가게 됐다.
니므롯 왕이 불 가운데서 이리저리 걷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았고 불에 탄 하란의 시체를 보았다. 왕은 크게 놀랐다. 니므롯 왕이 불로부터 아브라함을 빨리 빼내라고 지시했다. 이에 그의 종들이 아브라함을 빼내기 위해서 접근했으나 그들은 할 수 없었으니 이는 그 불이 주변에 퍼지며 그 화염이 그들을 향해 용광로로부터 올라왔기 때문이었다. 니므롯 왕의 종들이 용광로로부터 달아나니 니므롯 왕이 그들을 꾸짖으며 말하되 서둘러서 아브라함을 불로부터 빼내라. 너희가 죽지 않을 것이라 라고 하였다. 이에 니므롯 왕의 종들이 아브라함을 빼내기 위해 다시 접근했고 그 용광로 화염이 그들에게 다가와서 그들의 얼굴을 태웠고 그들 중 여덟 명이 또 타 죽었다. 니므롯 왕의 종들이 불에 탈 것을 두려워하여 불에 접근하지 못하는 것을 니므롯 왕이 보았을 때 니므롯 왕이 아브라함을 부르며 이제 호출이죠. 말하되 하늘에 계신 엘로힘의 종 아브라함아 불 가운데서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여기로 나와 오라 하니 아브라함이 니므롯 왕의 음성을 듣고 그 아브라함이 용광로로부터 불 바깥으로 나오고 왕 앞에 나와 서니라. 아브라함이 오십 세에 밖으로 나오고 왕과 그의 모든 종들이 왕 앞에 선 아브라함을 보았으며 그가 입고 있는 그의 하의가 그대로 있었으니 그 옷이 타지 않았음이며 그를 결박했던 줄은 불에 탔더라. 아브라함이 니므롯 왕이 아브라함에게 말하되 네가 어떻게 불 속에서 타지 않았느냐. 아브라함이 왕에게 말하되 하늘과 땅의 엘로힘은 내가 신뢰하는 분으로서 그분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그분께서 나를 니므롯 왕 네가 던진 용광로의 불로부터 구원을 하셨음이라. 아브라함의 큰형 하란은 불에 타서 재가 되었다. 그들이 그 시체를 찾았으며 그들이 그것을 시체가 타버린 것을 확인했다. 하란이 가스딤의 용광로 불 속에서 타 죽었을 때 그의 나이가 팔십이 세였고 한편 왕의 통치자들, 왕의 거주자들이 불로부터 구원을 받은 아브라함을 보고서 나아가서 아브라함에게 절을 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말하되 나에게 절하지 말고 너희를 만드신 온 땅의 엘로힘께 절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길로 행하라. 이는 이 불로부터 나를 구원하신 분이 그분이시며 모든 사람의 영혼과 영을 창조한 분이 그분이시며 그의 어머니 태에서 사람을 조성하시고 그를 세상에 나오게 하신 분이 그분이시며 그분을 신뢰하는 모든 자를 모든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실 분이 그분이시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이 불로부터 구원받고 하란은 불에 탄 이 일이 왕과 통치자들의 매우 놀랍게 보였으므로 이에 니므롯 왕이 아브라함에게 많은 선물을 주고 왕의 집으로부터 그 수석 종, 종 두 명을 주었으니 하나의 이름은 오니, 오니라는 사람이고 또 다른 사람의 이름, 그 종은 엘리에셀이다. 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은 아브라함과 끝까지 이제 같이 이렇게 근무를 하는데, 아브라함이 오십 세에 불타는 용광로에서 살아나온 아브라함에게 니므롯 왕이 하사한 종 엘리에셀, 당시 십 세로 추정, 모든 왕들 통치자들과 종들이 아브라함에게 은과 금과 진주로 많은 선물을 주었으며 왕과 그의 통치자들이 그를 떠나 보냈으니 그가 평안 중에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브라함이 평안 중에 니므롯 왕으로부터 나왔고 그의 종들 중 많은 추종자가 그를 따랐으니 약 삼백 명의 남자가 그와 연합했다. 삼백 명의 추종자가 아브라함을 따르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날 돌아와서 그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고 그와 그 추종자 남자들이 그를 따랐다. 아브라함은 그의 온 생애 동안 그의 엘로힘 야호와를 섬겼고 그가 그분의 길로 걸으며 그분의 법을 따랐다. 그날로부터 사람의 아들들이 마음이 야호와를 섬기고자 아브라함을 향했다. 아브라함의 둘째 형 나홀하고 밀가가 이렇게 혼인했고 또 아브라함하고 사래가 혼인을 했어요. 사래, 삼촌과 조카, 작은 아버지하고 조카, 삼촌과 조카, 작은 아버지하고 조카 이런 사이예요. 아브라함 오십이 세에 니므롯 왕 구십이 세가 또 다시 꿈을 꾸고 다시 이어지는 박해가 이어져요. 야살의 책의 십이 장이 십이 장, 야살의 책 십이 장 사십오 절. 아브라함이 그 불로부터 나온 지 이 년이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그의 나이 오십이 세였다. 보라, 니므롯 왕의 도시 바벨에서 그 보좌 위에 앉았는데 왕이 잠이 들어서 꿈을 꾸니, 이제 지금부터 이제 꿈 얘기예요. 그가 왕의 용광로 맞은편에 있는 한 골짜기에서 그의 군대들과 함께 서 있더라. 그가 그의 눈을 들어보니 용광로로부터 나온 아브라함의 용모와 같은 한 사람이 서 있는지라. 그가 왕 앞에 나와서 서서 그의 칼을 빼고 그의 칼로 왕 앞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니 그때 왕이 두려워서 왕이 왕이 두려워서 그 사람으로부터 칼을 빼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부터 돌아 도망갔다. 그가 달리고 있을 때 그 사람이 알 하나를 왕의 머리에 던지니 그 알이 큰 강이 되었다. 또 니므롯 왕이 꿈을 꾸니 그의 온 군대가 그 강 속에 빠지며 죽었고 왕이 그 앞에 있던 세 사람과 달아나며 탈출했다. 왕이 이 사람들을 보니 그들이 왕들과 같은 왕의 옷들을 입었고 왕들의 용모와 위엄을 가졌더라. 그들이 도망쳐 달릴 때에 그 강이 다시 왕 앞에서 하나의 알이 되었으며 그 알로부터 어린 새가 나와서 왕 앞에 나오고 왕의 머리에 날며 왕의 눈을 뽑았다. 왕이 그 장면을 예 슬퍼했고 그가 잠으로부터 깨어났으며 그의 영이 불안해했다. 그가 큰 공포를 느꼈다. 다음날 아침에 왕이 두려움 속에서 그의 침낭에서 일어나 모든 현인들과 마술사들로 그 앞에 나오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큰 그의 꿈을 말했다. 이렇게 해서 왕이 다시 아브라함을 죽이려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결국은 망명, 망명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망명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 아브라함은 여전히 니므롯 왕을 두려웠고 데라가 그의 아들 아브라함을 보기 위해서 비밀리에 노아의 집으로 방문했다. 데라의 군대 장관 백이십이 세, 아직은 군대 장관이에요. 왕의 목전에 매우 큰 존재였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버지 데라에게 말하되 니므롯 왕이 나를 죽이려는 것과 그의 악한 조언자들의 충고에 따라서 이 땅에서 내 이름을 멸절하려고 하는 생각을 아버지께서 왜 모르십니까? 이제 이 여기에서 아버지께 속한 자가 누구며 이 땅에서 아버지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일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함께 갑시다. 그러면 우리가 그의 손으로부터, 니므롯 왕의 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훗날에 아버지께서 니므롯 왕으로 말미암아 멸망할 것입니다. 니므롯 왕이 아버지께 제공한 이 모든 영예가 사랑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이 우상 숭배를 위해서 그가 아버지께 좋은 모든 조건을 제공한다는 것을 왜 아버지는 알지 못하며 듣지 못하셨습니까? 만일 그가 이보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아버지께 행한다면 정녕 이것들은 오직 세상의 허영뿐이니 진노와 분노의 날에 부와 재산들이 쓸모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제 말을 들으시고 함께 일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몰래 떠나서 도망갑시다. 니므롯 왕의 피해가 미치지 않는 것으로 도망, 정치적 망명해서 갑시다. 그리고 이 땅의 아버지를 창조하신 여호와를 섬기세요. 그러면 아버지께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께 추구하는 헛된 모든 우상, 숭배를 모든 것을 버리세요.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멈추니 그때 노아가 아직 살아 있었어요. 노아가 구백사십 세로 사망을 구백오십 세 했으니까 한 육 년 전이에요. 노아와 그의 아들 셈과 데라에게 말하며 이르기를 아브라함이 데라에게 한 말이 옳도다 하더라. 이 대화 기록을 보면 개인적으로 기록한 건데, 노아가 사망 육 년 전에 노아가 구백사십사 세에 고향 빠라에서 아브라함이 니므롯 왕을 피해서 숨어 지낼 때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여호와의 뜻에 따라서 노아가 셈과 같이 아브라함이 데라에게 건의하는 그 설득 조언에 대해서 찬성, 동조하는 그런 내용인데, 개인적인 추정으로 보면 노아의 집이 데라의 집에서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리는 가까운 거리다. 이때는 유프라테스 강의 하류 갈대아 우르의 북서쪽 빠라라고 하는 전승에 내려오는 노아의 고향으로 알려진 곳이에요. 그 후 아브라함이 오십이 세 일가족 가나안 땅으로 이주한 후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에서 칠십팔 세 사이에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에서 칠십팔 세 사이에 가나안 거주하는 기간 중 이십 년 기간 중에 노아가 사망하고 셈이 가나안의 모리아 예루살렘의 땅으로 이주했다고 추정한다. 그래서 셈은 예루살렘의 왕, 어, 제사장으로서의 제사장 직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칠십팔 세에 셈에게 어, 십일조를 드리는, 제사장 십일조를 드리는 그런 이, 기록이 나와요. 이에 데라가 그의 아들 아브람의 말을 듣고 데라가 아브람의 말한 모든 것을 행했다. 이는 이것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니므롯 왕으로부터 아브람을 죽이지 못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해서 갈대아우르 까스딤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정치적 망명, 정치적 망명 이주를 했다. 아브람이 오십이 세, 사래가 사십이 세. 가족 모두 가나안 이주 명령을 받고 이주 중간 경유지 하란에 도착했다. 그래서 아브람이 요 시기, 요 기, 나이에, 사래가 요 나이에 하란에서 삼 년 동안 거주했다. 그리고 아브람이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에 임시로 또 이렇게 하란으로 돌아갔을 때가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의 이십 장에 보면 아브람이 칠십 세에 제단에서 예물을 올리고 돌아와서 그의 아버지 데라와 그의 어머니를 부양하기 위해서 하란으로 돌아갔을 때 아브람과 그의 나이가 모든 속한 자가 하란 돌아왔고 아브람이 하란에서 오 년을 살았다. 하란의 백성들 중에서 많은 자들, 남자 추종자 약 칠십이 명이 아브람을 따랐고 아브람의 그들에게 여호와의 지침과 그분의 길들을 가르쳤고 그가 그들에게 여호와 알기 공부를 했다. 이렇게 해서 자, 천팔백구십사 년, 천팔백구십일 년 아브라함이 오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까지 하란에 임시 체류했고, 노아가, 어, 요 나이에, 요 나이에 노아의 고향집은 파라, 파라, 파라. 그 다음에, 어, 아브라함이 요 나이 때에 십오 년간 가나안 세겜의 일 차 이주 시기, 가나안의 일 차 이주 시기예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리고 큰 사건도 그렇게 없었어요. 자, 천팔백팔십팔 년 노아가 구백오십 세로 사망하고 갈대아 노아의 고향 빠라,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 때에 가나안 일 차 거주할 그 시기에 노아가 사망했다. 자, 천팔백팔십일 년 아브라함이 육십오 세쯤에 가나안 일 차 이주 시기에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이 반역을 해서 시날 땅의 왕 바빌로니아의 왕 니므롯 왕의 전쟁을 선포하고, 니므롯 왕이 먼저 공격을 했는데 니므롯 왕이 백오 세 때 칠십만 대군을 이끌고 엘람 땅의 니므롯 왕을 쳐들어가서 그돌라오멜 왕 오천 명에게 패전했다. 먼저 공격한 니므롯 왕이 백오 세의 군대 육십만 명이 쓰러졌다. 니므롯 왕이 전쟁에서 완패했다. 이때부터 소돔과 고모라 지역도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바쳤다. 십이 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아브라함이 요시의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울 때 조공을 바치지 못하고 반역을 했다고 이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요. 아브라함이 칠십칠 세쯤 조공을 거부해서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이 거의 육 개월에 걸쳐서 전쟁 준비 군수물자를 병력 이동해서 전쟁을 했다. 그래서 거의 십사 년 차에 아브라함 칠십팔 세쯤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왕이 월등하게 많은 연합군으로 팔십만 명의 군사력으로 엘람 땅 바빌로니아 땅에서 출발해서 팔십만 명을 대군을 이끌고 소돔과 고모라까지 쳐내려왔다. 일방적인 전쟁 공격을 해서 천팔백육십팔 년 이렇게 해서 어, 자, 아브라함이 칠십팔 세에 롯을 구조하는, 그를 롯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롯을 포로에서 구해오는 그런 과정까지 이어져요. 네, 여기까지.